예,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직전에 제가 공유드렸던 픽, 좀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면목이 없습니다. 예, 저도 요즘 좀 많이 죽었지만 탑승하셔서 이렇게 손해보신 분들도 제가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좀 더 심기일전하고 이렇게 집중해서 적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힘차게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의 포토존입니다. 예, 최근에 많이 틀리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좀 조합을 늘려서 가는 것보다는 좋아 보이는 경기로 주력 1회 이렇게 승부를 봤습니다. 예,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이제 추가 추천 경기에 여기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 브라질, 크로아티아 이거를 제가 언더를 봤는데, 예, 크로아티아가 수비가 좀 상당히 좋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브라질이 이렇게 그 크로아티아 상대로 이렇게 인사이드 공략하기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서 이렇게 언더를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워싱턴 템파베이도 사실상 템파 마인승도 제가 오늘 조합에다 넣을까 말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예, 워싱턴 이제 레스터가 나오는데, 예, 레스터 폼이 워낙 안 좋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템파 마인승은 좀 아무래도 원정에서 템파가 지금 현재 7연패 중이다 보니까 좀 피했습니다. 예, 근데도 템파 마인승 저는 좀 많이 좋아 보였고요. 지금 이제 템파 7연패 좀 끊을 타이밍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오늘 제가 총 이렇게 구매했던 구매 내역입니다. 예, 총 이렇게 10장을 구매를 했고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주력조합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가지고 온 경기, 제가 이제 휴스턴 마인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볼티모어 드디어 이제 메타비 선수가 선발로 나왔는데, 여러분 제가 메타비 선수가 나오기만을 거의 뭐 손꼽아 기다렸어요. 예, 마침 타이밍도 딱 이렇게 sweep 전이네요. 예, 하늘이 주신 기회지 않나. 예, 메타비 선수 최근 10경기 0승 8패 방어율 10.46으로 굉장히 최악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메타비 선수입니다. 자, 반면에 이제 내일 이제 그 휴스턴 선발인 가르시아 선수, 예, 시즌 홈 성적 지금 이제 8게임에 41.1이닝 방어율 1.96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홈에서 이제 그 에인절스 상대로 이렇게 5.1이닝 3실점 했던 거 빼고는 거의 뭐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그래서 이제 메타비 선수랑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선발 차이가 많이 나죠. 이제 시리즈 sweep 위기에 몰린 만큼 휴스턴의 그 타선 집중력도 한번 믿어보고 싶은 경기라 이렇게 과감하게 오늘의 축으로 잡았습니다. 강팀의 3연패는 꺾는 게 맞다는 생각이라 가지고 휴스턴 마인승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경기, 애틀의 8.5 언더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예, 이 경기, 일단 애틀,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 예, 애틀 타선 최근 10경기 성적인데, 예, 그 최근 10경기 동안 10안타 이상 쳤던 경기가 있나요, 여러분들? 예, 요새 뭐하고 다니는지 궁금한 팀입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이제 그 메츠도 만만치 않은데, 예, 메츠도 지금 최근 10경기 중에 5득점 이상 올렸던 경기가 단 한 경기밖에 안 된다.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이제 두 팀 모두 다 이렇게 빠따가 좀 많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애틀의 선발인 그 프라이드 선수 한번 살펴보시면은, 프라이드 선수 최근 폼 굉장히 좋았죠. 특히 홈에서 더 좋았습니다. 5월 달에 24이닝 방어율 1.5를 기록을 했고요. 6월은 22.2이닝 방어율 3.57을 기록을 했어요. 프라이드 선수 이렇게 워싱턴전 빼고는 뭐 이거 5월 이후 뭐 이렇게 3실점 이상 그 기록한 경기가 없을 정도로 최근 폼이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메츠 선발인 피터슨 선수도 한번 볼게요. 예, 피터슨 선수, 좀 피터슨에 대한 이렇게 그 불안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사실 최근 10경기 이렇게 등판해가지고, 볼티모어랑 애리조나 상대로 이렇게 털렸던 거 말고는 그렇게 심하게 털렸던 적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혹시나 피터슨이 내려가고 나서도 메츠가 지금 최근 5경기 불펜 방어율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예, 최근 5경기 불펜 방어율이 1.69입니다. 그래서 이제 뒷문도 든든한 메츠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애틀 8.5 언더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 경기 제가 이제 클리블랜드 마인승을 가지고 왔는데, 자, 일단 디트는 우레나 선수가 선발로 나오죠. 6월 달에 지금 총 4경기 해가지고 0승 4패에 14.2이닝 그 방어율 12.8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볼티모어의 이렇게 메타비 선수랑 거의 뭐 다를 게 없는 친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제 마이너리그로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선수죠. 최근에는 이렇게 멘탈까지 무너지면서 제구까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클리블랜드 선발인 그 쿠안트릴 선수 한번 살펴본다면은, 그 시즌 지금 홈 경기 10경기 던져가지고 18이닝 방어율 2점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불펜에서 굉장히 좀 안정감을 좀 이렇게 인정을 받아가지고 선발 자리까지 이렇게 부여받은 선수인데, 일단 기본적인 제구가 상당히 좀 뛰어난 친구고, 그 다음에 이제 구위도 상당히 좀 좋은 유형입니다. 95마일의 직구를 안정감 있게 던지는 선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발에서는 확실히 이렇게 클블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더블헤더로 이렇게 7이닝 경기다 보니까 초반에 이렇게 좀 벌어진다면은 따라가기는 좀 힘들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클블 마인승 추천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그럼 이제 제가 주력 1번 이렇게 조합 설명은 모두 다 끝이 났고 주력 2번으로 한번 넘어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조합에서 제가 휴스턴 마엔승을 이렇게 축으로 잡았어요. 여러분들 휴스턴 마엔에 여러분 별표 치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필라 제가 8.5 언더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자, 일단 마이애미의 할로웨이 선수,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저평가하기 쉬운 선수인데, 예, 저평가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투구 준비 동작이 굉장히 짧은 선수고 상당히 좀 빠른 템포로 투구하는 선수거든요. 예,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타자들이 타이밍을 뺏겨가지고 이 경기 언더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언더 추천을 드렸고, 예, 그다음 이제 시삭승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자, 일단 미네소타가 이제 오버 선수가 선발로 나오죠. 이제 땜빵 선발인데 피네라 선수랑 도브낙 선수가 이렇게 부상으로 빠지면서 선발 자리에 올라오게 됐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잘해야 아마 이렇게 5이닝 정도 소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스트라이크 던지라고 하면은 이렇게 가운데 던지는 유형이에요. 좌우에 이렇게 그 코너에 쑤셔 넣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제 시즌 승리도 당연히 없고요. 예, 당연히 선발에서 딜런 시즈 선수의 이렇게 우위를 보는 게 맞다고 생각되는 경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시삭승 이렇게 추가로 추천을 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그 경기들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제 영상에서 소개 안 드린 경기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들을 분석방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KBO가 이렇게 좀 코로나 때문에 말이 좀 많은데, 예, 그래도 탈이 없으니 좀 다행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세요. 예, 돈보다 건강이 먼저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